우리 위해 희생하시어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하나님께 우리 다시 한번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
주님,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놓쳤습니다.
나는 나그네로 왔는데 왜 주저앉게 되었나? 나는 청지기인데 언제부터 내 삶의 주인이 되어버렸나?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주님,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놓쳤습니다. 나는 나그네로 왔는데 왜 주저앉게 되었나? 나는 청지기인데 언제부터 내 삶의 주인이 되어버렸나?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림. 믿음이 없이는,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한 고된 수고도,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우리 한 번 더 고백합시다. 믿음이 없이는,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주를 찾는 자 반드시 만나리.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다시 주님을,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우리 이 시간 한 번 더 함께 주님께 나아 기도하기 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 찬양의 가사처럼 우리 강건한 믿음과 담대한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이 세상에 온 것 주님을 알리기 위한, 우리가 이 세상에 주님께서 부르신 건 오직 주님을 위함임을 저희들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 기도하는 시간에 오직 주님께 맡겨드리오고 나의 삶을 맡겨드리오니 주님 나와 함께하여 주시고 나의 삶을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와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더욱더 강건한 믿음 달라고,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달라고, 주님과 함께할 수 있도록 하여 달라고, 그런 믿음 잃지 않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 함께 주님께 나아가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 오직 믿음 안에서 사는 자 주님께서 이뤄주실 것이다 저희들 확신하면서 오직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아옵니다. 무릎 꿇고 기도하오니 기도하는 순간순간들마다 주님을 기억할 수 있도록 하여 주셨고, 주님을 하루의 삶에서 매일 부르짖으면서 주님께 기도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믿음으로 주님께 나아갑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가 믿음이 없이는 주님 앞에 살아갈 수가 없고, 이 세상을 살아갈 수가 없으니 오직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나의 삶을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삶의 중심이 주님이 함께 하셨고 주님이 원하시는 합당한 일들이 저한테 이루시고 우리 고등부에 이루셔서 주님께서 역사하시는 길마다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삶, 주님이 원하시는 세상, 주님이 원하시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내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거룩한 안식일을 주시어 저희로 하여금 주의 전에 나와 기도하며 찬양하며 예배 드릴 수 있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더웠던 긴 여름 저희에게 허락하신 휴식의 시간을 끝내고 이제 저희들 일상으로 돌아갑니다. 하나님, 다시 시작하는 학업 생활에 저희들 무엇보다 건강 허락하시어 지치지 말고 멈추지 말고 시간 시간 하루하루 최선과 성실을 다하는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게 지켜주시고 동행해 주세요. 이제 막바지를 향하는 고3 수험생들, 취업을 준비하는 우리 친구들 모두에게도 함께 해주시어 감사의 열매, 기쁨의 열매로 함께 축하해 줌을 나눌 수 있게 끝까지 손잡아 주시고 준비하는 그 마음들의 평안함과 담대함을 허락해 주세요. 1, 2학년 친구들에게도 성적과 시험, 학업 진도의 진행으로 힘드는 마음을 친구들과 선생님들과 함께하는 학창시절의 즐거움으로 이겨내며 지난 여름 수련회 때에 기도 가운데 만났던 주님, 찬양 가운데 만났던 주님, 우리 모두에게 주셨던 믿음의 뜨거움과 결단의 마음을 기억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에 열심을 아끼지 않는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이들을 위해 수고하고 기도하는 가정의 부모님들에게도 소망하는 바의 기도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는 일들 위에도 복 내려주시어 삶이 수고롭고 힘들지 않게 해주세요. 오늘 또 고등부의 예배를 위해 수고하는 많은 마음들이 있습니다. 말씀으로 예배를 이끄시는 목사님께 건강과 능력을 주시어 증거하는 말씀마다 저희를 성장시키고 회복 합당케 하시옵고 찬양으로 섬기는 갈릴리 찬양대와 샘물 찬양팀에게도 피곤치 않게 힘주시고 찬양하는 귀한 섬김에 즐거움과 감사가 항상 넘치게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을 위해 늘 기도하며 수고하시는 우리 선생님들에게 복 주시고 은혜 내려주시사 그 애쓰심에 마음 상하는 일 없고 각자가 소원하는 기도의 열매를 맺으며 늘 감사가 넘치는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이 시간 함께하지 못한 친구들의 마음에도 성령 하나님 찾아가 주시어 이 자리를, 이 예배에 동참함을 사모하며 기억하여 다음에는 준비된 마음으로 함께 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래서 새로 시작하는 새 계절에는 이 자리가 차고 넘치는 예배와 은혜의 자리가 되게 해주세요. 이제 예배를 시작합니다. 마치는 시간까지 저희 모두에게 복된 예배가 될 수 있게 해주시기를 바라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에게 복주시고 은혜 베풀기를 원하시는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느헤미야 2장 7절부터 20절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2장 7절부터 20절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 한 절씩 번갈아가며 읽겠습니다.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 문에 이르시니 성전의 앞면이 동쪽으로 향하였는데 그 문자방 밑에서 물이 나와 동쪽으로 흐르다가 성전 오른쪽 제단 남쪽으로 흘러내리더라.
그가 나를 데리고 그 문으로 나가사 문 밖으로 바뀌어 동쪽으로 향하여 바깥문에 이르시니 본즉 물이 그 발목에서 흘러 나오더라.
그 사람이 손에 줄을 잡고 동쪽으로 나아가며 천척을 측량한 후에 내게 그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발목에 오르더니
다시 1,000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무릎에 오르고 다시 1,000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허리에 오르고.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이것을 보았느냐 하시고 나를 인도하여 강가로 돌아가게 하시기로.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 물이 동쪽으로 향하여 흘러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리니 이 흘러내리는 물로 그가 바다의 물이 되살아나리라.
이 강이 흘러가도 물고기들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감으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에 이르는 강초의 모든 것이 살 것이며
또 이 강의 강가의 어부가 살 곳이니 엔게디에서부터 에네글라임까지 그물 치는 곳이 될 것이라. 그 고기가 각기 종류를 따라 큰 바다의 고기같이 참이 많으려니와.
들과 들풀은 되살아나며 소금 땅이 될 것이며.
함께 읽겠습니다. 강 좌우가에는 각종 먹을 것일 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고 달마다 새 열매를 맺으리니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음이라. 그 열매는 먹을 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재가 되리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너를 잡아주리라 붙들어주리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의 삶 참 복되고 은혜 넘치리. 주의 크신 손과 강한 팔로 너를 잡아주리라 붙들어주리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의 삶 참 복되고 은혜 넘치리. 주의 크신 손과 강한 팔로 너를 잡아주리라 붙들어주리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의 삶 참 복되고 은혜 넘치리. 주의 크신 손과 강한 팔로 너를 잡아주리라 붙들어주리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의 삶 참 복되고 은혜 넘치리. 참 복되고 은혜 넘치리. 참 복되고 은혜 넘치리. 내가 주님과 내가 주님과 항상 동행하리라.